안녕하세요. 이천백사십구 일째 평단지기 독서하는 작가 이윤정입니다. 오늘은 획기적으로 결정하는 방법에 관해서 이야기 나눠볼 예정이고요. 마틴 코언의 레버리지 독서라는 책을 참고했습니다. 책에서는 빅데이터 관련 책을 추천드릴게요. 오늘 문장입니다. 래리페이지, 세르게이 브린, 구글 씨이오들이고요. 리처드 브랜슨, 버진 항공사 창업가이라고 합니다. 이들의 인생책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문장입니다. 주사위 전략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주사위에서 어느 정도의 권한을 줄지 정하는 것이다. 라는 문장을 골랐고요. 이 문장을 통해서 저는 오늘 찰나의 순간을 놓치지 말기라는 문장으로, 어, 행동으로 골라봤습니다. 래리 페이지와 세르게이 브린, 리처드 브랜슨은 모든 걸 시도하라. 그리고 나서 무슨 일이 있는, 일어나는지 보라. 라는 문장을 기본으로 사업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무작위 조-, 돌연변이는 가능성의 범위를 생성하는 원료이고 자연 선택은 이 모든 가능성을 단 하나로 이끄는 힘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와 비슷한 방식으로 구글의 알고리즘에서는 무작위성과 질서가 결합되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주사위 전략에서 가장 중요한 점이 주사위에서 어느 정도의 권한을 줄지 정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우연을 가장하기도 하지만 어, 주사위를 많이 굴리면 통계적으로 확률을 계산할 수가 있거든요. 수학자들은 이 확률을 이용을 합니다. 제가 오늘 골랐던 이미지 중에서 주사위 그림이 있는 이유는 바로 주사위를, 어, 저의 스틱 메시지로 기억하기 위함이에요. 자연 선택을 통한 종의 기원에 관하여 또는 생존 투쟁에 선호된 품종의 보존에 관하여 라는 찰스 다윈의 책이 있는데, 이것은 우연히 다, 다윈의 계획을 뒤바꾸어 놓았던 사례를 통해서 나온 책이라고 합니다. 다윈의 책은 일단 실험하고 나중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보려는 구글의 의지에 공헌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어, 책의 영향은 사람만이 받는 게 아니라 책 자체도 다른 책의 영향을 받는다고 적혀 있어요. 구글 검색은 찰나의 순간에 여러분에게 보여줄 겁니다. 이것이 바로 찰스 다윈의 언어라고 하네요. 주사위를 던져라 라는 내용은 구글 창업자 래리 페이지와 세르게이 브린, 버진 항공사 창업가 리처드 브랜슨의 인생책에 대한 내용인데요. 이들은 모든 걸 시도하고 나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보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무슨 결정을 할 때 주사위를 던져서 선택하는 개념이 조금은 엉뚱하잖아요.
이 주사위는 기회의 수가 제한적이죠. 오늘 레버리지 독서에서 저에게 착 달라붙는 메시지는 구글, 주사위, 다윈의 찰나의 순간이었습니다. 다윈이 종의 기원을 쓸 때 백만 단어를 집필, 집필하기 위해서 정리를 하다가 약 사분의 일 정도 이십오만 단어 분량을 집필할 때 자연 선택이라는 제목도 정해두었다고 해요. 이때 영국 사회주의자 말레이 군도에서 식물 표본을 수집하던 엘프리드 러셀 윌리스라는 분에게서 편지 한 통을 받았다고 합니다. 어, 이 편지 내용이 개괄식으로 정리가 너무 잘 돼 있어서 다윈의 견해와 매우 유사한 이론을 받았다고 해요. 그래서 이 분한테 뒤처질까봐 다윈은 전체 백만 단어를 쓰려고 했던 거를 포기하고 즉각 자기네, 자기의 생각을 요약해서 쓰기로 결심했다고 합니다. 계획보다도 훨씬 짧고 시, 읽기 쉬운 설명으로 그래서 세상을 바꾸는 책 종의 기원이 나왔다는 이야기가 책에 나와 있었어요. 이 문장과 오늘 생각을 통해서 오늘 저의 문장 어록을 하나 또 만들어 봤습니다. 행복한 가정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배우자에게 어느 정도의 권한을 줄지 정하는 것이다 라고 말입니다. 오늘 평단지기 독서 후에 생각난 오늘 추천하고 싶은 책입니다. 구글에 꽂혔습니다. 어, 백 퍼센트 빅데이터 더블유아이랑이 추천하는 빅데이터를 활용하는 오늘 좋은 책입니다. 첫 번째는 일잘러의 비밀 구글 스프레드시트 제대로 파헤치기라는 한빛미디어에서 출간된 강남석 저의 책입니다. 이 책은 요즘에 구글, 구글뿐만 아니라, 어, 챗지피티도 인기가 많죠. 이 두 개를 연결시키면 엄청난 시너지가 날 수도 있거든요. 제가 구글 스프레드시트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기 위해서 이 책을 구매해서 읽게 됐습니다. 구글 스프레드시트는 공동 작업을 용이하게 해줘요. 그리고 외부 데이터 집계와 분석을 도와줍니다. import 엑스엠엘이나 import 에이치엠엘 등을 이용할 수도 있고 구글 파이낸스를 긁어와서 데이터를 가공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구글 앱을 통해서, 어, 스마트폰이나 모바일에서 활용하기 쉬운 앱, 앱을 또 연결해서 만들 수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앱스 스크립트에 대한 방법도 설명되어 있고 구글 설문지와 연결시켜서 구글 스프레드시트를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 소개된 책입니다. 두 번째는 모두 거짓말을 한다 라는 세스 스티븐스 다비도위츠가 더캐스트에 출간된 책입니다. 이 모두 거짓말을 한다라는 책은 구글 트렌드 분석을 통해서 쓰여진 책이고요. 이천십팔 년 유월에 출간되었는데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표지가 리커버돼서 다시 개정판으로 나왔습니다. 이 책에서는 빅데이터와 스몰 데이터에 관한 내용, 그리고 빅데이터의 힘, 그리고 빅데이터 취급 주의사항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고 있어요.
사람들이 검색을 할 때 누구나 아는 거를 검색하지 않잖아요. 대중적인 게 아니라 누구한테 물어보기 민망한 것들, 자기 혼자 궁금한 것들, 이런 것들을 검색창에 묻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데이터들이 오히려 스몰 데이터라는 내용을 소개하고 있었어요. 우리가 챗 지피티를 요즘에 인기가 많잖아요. 인공지능을 활용할 때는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데이터가 분석이 돼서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를 추천해 주는데 그 빅데이터들을 무조건 믿을 수는 없고 어, 통계적으로 나온 판단에 의해서 나온 거기 때문에 우리가 예측하기 좀 어려운 결과가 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빅데이터를 사용할 때는 이렇게 취급 주의하면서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 책을 함께 읽어보는 것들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김정원님의 포르체에서 출간된 마지막 질문이라는 책이에요. 이 책을 추천해드린 이유는, 이유는 우리가 빅데이터, 챗 지피티 이게 중요하게 지금 대두되고 있는데 우리가 검색을 하려, 답을 찾으려면 검색을 잘 해야 되거든요. 진짜 검색하고 있는가에 대한 질문을 사색을 통해서 얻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색을 하지 않으면 검색도 할 수 없거든요. 이 데이터를 무엇을 어디에서 어떻게 찾을 것인지 생각하는 사고력을 높여주는 책입니다. 평단지기 독서법으로 읽은 오늘의 책은 윌북 출판사에서 출간된 마틴 코언의 레버리지 독서 삼 일차입니다. 구독자님들에게 온 마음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공감과 응원이 저에게도 무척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